리그 삼성 라이온즈와 SK 와이번스의 시즌 일곱 번째 맞대결입니다. 오늘 인천 SK 행복드림구장에서 김재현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. 삼성의 선발 타순입니다. 일 번 타자 박해민, 이 번 손주인, 삼 번 구자욱, 사 번 다린 러프, 오 번 김헌곤. 시즌 열두 경기에서 사 승 사 패 사 점 육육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아델만입니다. 일 번 타자 노수광, 이 번 한동민, 삼 번 최정, 사 번 제이미 로메. 김광현 선수는 시즌 이 점 오육의 평균 자책점, 열 경기에서 육 승 이 패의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.
눈여겨보고 있어요. <laughs>
때렸습니다. 투수 옆을 지났습니다. 이루수 잡아서 일 루로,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
정말 좋을 때는 <laughs> 아무 말 안 합니다.
<laughs> 지금도 땅볼, 이루수 김성현 일 루에 던지면서 투아웃. 사 구째 잡아당깁니다. 우측 우익수 앞에 날카로운 안타. 이 구 타격 일, 이 간의 안타. 노볼 원 스트라이크. 낮은 공 건드렸습니다. 삼 루수 최정 점프하면서 잡고 일 루로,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초구부터 때렸습니다. 일 루수 한 번에 잡지 못했고 주워들고 일 루로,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스윙 삼진. 카운트 원 앤 투. 스윙 삼진. 투 앤 투. 땅볼이 됐는데요. 이 루수 김성현 쫓아갑니다. 일 루로 원아웃. 땅볼 투수 김광현 팔을 쭉 뻗으면서 잡았습니다. 투아웃. 이지영입니다. 퍼 올렸습니다. 자, 높게 솟아오른 타구인데요. 이 루수 유격수 이 루수 김성현이 처리했습니다. 이 회 초 삼성의 공격 삼 자 범퇴로 끝났습니다. 걷어 올립니다. 좌중간, 자, 높게 떠서 날아가는 타구. 중견수 담장 근처로 담장을 넘어갑니다. 세 경기 연속포 김동엽. SK 와이번스가 오늘도 홈런으로 기선제압에 성공했습니다. 잡아당깁니다. 이 루수 옆으로 빠져나갔습니다. 이 구 타격 센터 쪽에 안타. 박해민 이 루 지났습니다. 삼 루까지. 자, 공도 삼 루로, 삼 루 박해민 삼 루에 들어갑니다. 타석의 구자욱 원 앤 투. 스윙 삼진 투아웃. 김광현과 러프 밀어냅니다. 일 루에 빠졌습니다. 러프의 적시타. 삼 루 주자 박해민 득점. 일 루에 있던 손주인 삼 루를 돌았습니다. 홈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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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습니다. 러프의 역전 적시 이 루타. 원 앤 투. 변화구의 타이밍을 맞췄습니다. 자, 높게 뜬 타구인데요. 중견수 잡았습니다. 이번 이닝 두 점을 뽑아내면서 삼성이 리드를 잡았습니다. 삼 회 말로 돌아오겠습니다. 인천 SK 행복드림 구장입니다.
타석의 구 번 타자 나주환. 초구부터 돌렸습니다. 자, 우중간 떠가는 타구 우익수 뒤로 나주환 담장을 넘깁니다. 동점 솔로 홈런 나주환. SK가 또 한 번 에스케이답게 경기의 균형을 맞췄습니다. 나주환의 시즌 오 호포. 오, 몸쪽 깊었습니다. 몸에 맞았군요. 두 번째 타석. 초구 왼쪽으로 담장 멀리 멀리 넘어갑니다. 최정의 역전 투런포. 최정이 유월에만 벌써 네 개의 홈런을 쏘아 올리고 있습니다. 쓰리볼에서 사 구째도 볼입니다. 스트레이트 볼넷. 김동엽 선수의 시즌 아홉 번째 볼넷입니다. 타석의 이재원 걷어올린 타구가 왼쪽 날아갑니다. 좌익수 뒤로. 자, 담장 넘어갔습니다. 홈런 네 번째 SK와이번스. 이재원까지 홈런 행렬에 가담했습니다. 시즌 육 호.
안타수보다 점수가 더 많아요.
높은 바운드 유격수 달려나옵니다. 김상수 일 루에 아웃입니다. 때립니다. 삼 루간, 삼 루간 안타입니다. 때립니다. 센터 쪽 중견수, 중견수 박해민이 잡았습니다. 노볼 원 스트라이크. 갖다 맞췄습니다. 내야를, 내야를 건너가는 타구입니다. 일 루에 있던 김성현 이 루 지나서 삼 루까지 노수광 이 루, 이 루 세이프. 오 구째를 맞는 한동민. 변화구 볼넷입니다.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. 잡아당긴 타구 삼 루수 쪽 땅볼. 손주인이 일 루에 던지면서 이닝 종료. 잘루말루 삼 구째 타격 우측으로 날아가는 타구. 자, 우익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. 김동엽 오늘 경기 멀티 홈런. SK와이번스 홈런 다섯 개째. 한기주가 올라왔습니다.
일시전에서 일 이닝을 깔끔하게 막으면서 승리 투수가 됐어요.
네, 초구를 건드려봤던 김성현 내야에 높게 떴고요. 일루수 러프가 잡았습니다. 퍼 올렸습니다. 우중간 떠가는 타구입니다. 우익수와 중견수. 자, 우익수가 잡았습니다. 파울팁 삼진아웃. 투수는 이승진으로 교체가 됐습니다. 높은 바운드 유격수 나주환 잡지 못했습니다. 삼 구째 타격 삼 루수 쪽 땅볼 이 루부터 일 루까지 아웃입니다. 더블 플레이. 엉덩이 빠지면서 타격이 됐는데 투수에게 되돌아간 타구입니다. 일 루에서 쓰리아웃. 삼성의 투수 김승현 선수로 교체가 됐고요. 유격수 자리에 김성훈 선수, 일 루수 자리에 조동찬 선수가 들어가 있는 삼성의 수비입니다. 자, 이성우의 타구 내야에 높게 떴습니다. 이 루수 강한울이 처리합니다. 원아웃.
자, 아직까지 뭐 한동민 선수와 정현유 선수만 안타를 기록하지 못하고 있어요.
밀어친 타구가 우측에 안타가 됩니다.
오, 몸에 맞았어요. 높은 공 따라 나갔습니다. 스윙 삼진. 원앤투. 바깥쪽 루킹 삼진. 자, 구 회 마운드는 윤희상이 올라왔는데요. 시즌 스물한 경기에서 일 세이브 오 홀드 육 점 칠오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때렸습니다. 땅볼. 삼 루수가 잡고 일 루에 원아웃입니다. 잡아당긴 타구 일 루수 옆으로 빠졌습니다. 헛스윙 삼진. 그 사이에 주자는 이 루까지. 초구 타격 이 루수 막아놨습니다. 다시 주워들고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경기 종료. 최종 스코어.